면접 볼 때 절대 십 초 이상 되는 답은 하는 거 아니에요. 아까 이제 면접 시험을 준비를 하기 전에 뭘 하냐면 제일 첫 번째가 다른 건 아니고 인성이에요. 마음가짐. 아이씨, 학교에서 그냥 하라고 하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하지. 혹시 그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왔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차피 하는 거잖아요. 어차피 여러분들 몇, 몇 주, 며칠 동안 하는 거죠?
어, 시간으로 백육십 시간.
아, 그럼 사 주네.
네.
사 주 동안 진행하는 거잖아요. 길면 길 수 있는 시간이고 짧으면 짧을 수 있는 시간인데 사 주 동안 내 나름대로 어, 많은 것들을 얻어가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나는 좋은 청소년 지도, 지도사가 되기 위해서, 근데 이게 꼭 청소년 지도사가 아니더라도 내가 이제 어, 어쨌든 여러분들은 학교를 졸업하거나, 졸업하고 나서 사회생활을 할 거잖아요. 그렇죠? 나는 사회생활을 하는데 정말 문제가 없는 사람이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난 나름대로 노력해왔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이제 뭐겠냐라는 거야. 근데 그게 첫 번째 단계가 뭐냐면 마음가짐이에요. 여러분들 청소년의 특징이 뭐죠? 청소년의 특징이 뭐예요 혹시?
어,
그냥 아무거나 얘기해봐요. 그냥, 아, 그냥 배웠던 것 중에서 그냥 아무거나 편하게 얘기해줘도 돼. 청소년 관련된 용어가 아니어도 돼. 청소년의 특징이 뭐예요?
어, 일단 자유분방하다고 생각해요.
지 맘대로 한다는 얘기예요. 편, 편하게 해놓고 뭐였죠? 청소년 특징이?
음,
싸가지가 없다? 청소년의 특징이?
친구들과의 관계를 중요시함.
중요시한다. 이건 굉장히 학문적인 얘기야. 친구들과의 관계를 굉장히 중요시한다. 그렇지? 자유분방하다. 그래도 하나는 얘기해줘야지.
그래도 어, 뭔가 아직 보호가 필요한
보호가 필요한 존재다. 아, 이것도 맞는 말이야. 청소년들의 특징이 그렇단 말이에요. 음, 여러분이 청소년이 청소년 아니에요?
청소년.
청소년이에요.
청소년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한 템포 죽이고 대답하면 탈락이야. 면접관이 여러분들한테 묻는 거야. 여러분들 혹시 청소년이세요? 라고 물었는데 아니요 라고 얘기를 해보면 바로 탈락입니다. 구 세에서 이십사 세에 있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청소년이잖아요. 그렇죠? 이 사람이 청소년 기본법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라는 부분인데 이걸 망설이면 어떡해? 그러면 안 되고, 그러면 청소년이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청소년은 마음 먹지 않으면 일을 안 해. 마음 먹지 않으면 공부를 안 해. 마음 먹지 않으면 아무것도 하기 싫어해. 그런 의미에서 보면 저도 청소년인 것 같아요.
<laughs> 오십 살 넘은 청소년. <laughs> 여러분 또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여기 이번에 이런 실습을 통해서 내가 뭔가를 얻어가겠다라고 마음 먹지 않으면 솔직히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거 난 알아. 내가 아무리 여기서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스스로가 마음 먹지 않으면 나는 안 할 거 알거든. 그냥 겉에서는 하는 척 할지 모르겠지만 이 마음에서 내가 결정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걸 알거든. 근데 여러분도 나중에 청소년들하고 진짜 대화할 때 그 친구들이 원하는 것을 알고 싶으면 여러분들이 정말로 어, 여러 상대방을 이해한다라는 걸 보여주지 않으면 절대 그 사람들은, 그 친구들은 여러분들에게 그런 걸 얘기해주지 않거든. 어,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제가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것들도 마찬가지로. 자, 그 다음에 난 누가 봐도 못된 사람이 아니다. 예의 바르게 행동하기. 여러분들의 눈이나 <laughs> 얼굴 표정에서 난 제대로 실습을 할 거야. 그러지 않을 거야. 벌써 나는 벌써 그냥 난 첫인상에서 끝났어. 첫인상에서. 근데 나는 어, 청소년을 이십육 년 동안 온 사람으로서 그것을 첫인상에서 각인을 시키지 않고 조금 더 변화하고 바꿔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내 몫이기 때문에 내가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면접관과 싸우지 말기. 가끔 가다가 우리 청소년들이 원래 특징이 그거잖아. 나한테 불만인 내용을 물어보잖아? 그러면 싸운단 말이에요. 근데 싸우는데 어쨌든 시험을 보는 거니까 면접관과 대놓고는 싸울 수도 없어. 근데 어떻게? 눈빛으로 싸워. 갑자기 막 인상이 일그러지고, 그러니까 본인은 몰라 그거를. 근데 이게 평소에 연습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도 연습해야 돼 이거. 진짜로. 거울 보면서 연습해야 돼. 그러니까 꼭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지만 십 초 이상 답하지 않고, 면접 볼 때 절대 십 초 이상 되는 답은 하는 거 아니에요. 어, 어떤 사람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아, 뭐 자세하게 얘기, 아, 길게 물어봐요. 근데 답변이 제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길게 물어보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준비를 제대로 안 하면 자꾸 길게 답하게 되고 그렇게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나올 때까지 긴장감 늦추지 않기. 이건 제가 실제로 면접관일 때 아니 너무 열심히 답하는 거야. 힘들고 내가 그러니까 이 년 동안 사 년 동안 힘들게 공부했어. 공부해 와서 그 잠깐 그 몇 분 사이에 십 분 이십 분 사이에 면접을 보고 그걸 떨어뜨리겠어? 면접관은 솔직히 가능하면 붙여주려고 노력을 한단 말이야. 아유 그래 붙여줘야지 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일 점 줄 걸 뭐 사 점 오 점 이렇게 줬단 말이야. 나가는데 아이씨 떨어졌어 이러고 나간 거야. 그 친구는 탈락이었어. 그것 때문에, 그 한마디 때문에 탈락이 됐던 거야. 내가 이걸 적은 이유가 그냥 에이씨 떨어졌어 이게 글로 보면 실감이 안 나지만 제가 이제 직접적으로 표현을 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니까 참고해서 보고요. 그 다음에 최근 청소년 이슈. 최근 청소년 이슈가 뭔지 알아요 혹시?
마약.
마약. 그렇지. 합격이야. 일단 마약, 마약이라고 얘기하는 순간 합격인 거야. 진짜로 다른 거 아니고 그냥 짧은 시간에 마약! 요 얘기했으면 합격인 거야.
왜냐하면 이 면접관은 아, 이 사람이 청소년에 관련돼서 관심을 갖고 있구나 라는 걸 똑같은 신문기사나 뉴스가 올라오더라도 청소년에 관련된 내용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거를 머릿속에 기억해 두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입으로 얘기할 수 있도록 자꾸 야, 요즘 진짜 마약이 굉장히 심각하더라. 실제로 강남에서 대치동에서 그 물약, 그 음료수, 야, 그거를 그렇게 하더라. 정말 어, 나도 성인이긴 하지만 이건 정말 하지 말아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는, 여러분들끼리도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해 보는 것들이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요게 면접 영역이에요. 여러분들 면접관이 실제로 요 페이퍼를 받아요. 그러면 아, 이 사람이 정신자세가 제대로 돼 있는지, 그 다음에 성실한지, 품행이 방정한지, 그 다음에 어, 발표할 때 이렇게 얘기할 때 제대로 얘기를 하는지, 그 다음에 청소년 관련된 전문 지식과 그 응용 능력이 있는지, 그러니까 전문 지식이 있는지. 아까 전문 지식이라 해서 막 정말 수려한 전문 지식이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아까 물어봤던 그런 거 있잖아. 과목 어떤 과목 배웠어요? 여러분들 그 과목 중에 기억나는 게 뭐예요? 라고 물어보는 거야. 자, 여러분 팬덤 문화가 뭔지 알아요? 팬덤 문화가 뭔지 알아요? 이게 시험 문제예요. 팬덤 문화가 뭐예요? 팬덤. 그러면 팬은 뭐예요? 팬. 비티에스의 아미가 뭐예요? 팬들이 모여 만든 그런 하나의 팬, 팬이잖아요. 그쵸? 팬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보여주는 어떤 문화를 팬덤이라고 얘기해요. 팬덤. 이제 그런 어쨌든 이런 전문적인 것들을 알고 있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그걸 답변을 해줄 수 있어야 된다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창의력 및 의지력, 지도력인데.